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또 첫날부터 열심히 또 산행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무조산 버섯헌터 정대화입니다. 자, 능이 송이는 제 예상으로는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그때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추석이 좀 올해 좀 늦어서요. 버섯도 늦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먹버섯하고 다른 식용버섯들, 뭐 능이 송이는 계속 정찰하면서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먹버섯 또 유생인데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먹버섯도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으니까 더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먹버섯이 이렇게 쌩쌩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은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자, 또 이동합니다. 자, 여기도 먹버섯이 이쁘게 올라왔네요. 아주 비가 그치고 어제 비가 안 왔으니까 아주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아, 일주일 후에 뭐 엄청 또 큼지막할 텐데 주말에 또 사람들이 장난 아니게 올 거고. 자, 여기 버섯 꽃송이 같은데 꽃송이가 맞나 한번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꽃송이가 아닌데 아까운데 요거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가라. 잎새버섯 비슷합니다. 저 위에 큼지막한 먹버섯이 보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오, 사이즈 좋아 아주. 요즘은 또 이렇게 큰 먹버섯도 보기 힘들어요. 점점 사람들이 많아서 키우기가 힘들어 진짜. 자, 사이즈 좋은 먹버섯을 또 이렇게 만납니다. 큼지막하죠? 이야, 대물이에요 이 정도면.
자, 또 비가 온다니 또 이게 제대로 크지도 못하고 날씨가 또 하루 이틀 좋아야 팍팍 클 텐데. 자, 대물 먹버섯입니다. 자, 밀버섯이 또 이렇게 나와 있고, 이놈은 약간 쓰러졌는데, 자, 식용버섯입니다. 자, 접시 꼴꼬르버섯 대물입니다. 얘도 아주 엄청 크네요. 쌩쌩한데요. 저는 안 먹어서 패스. 자, 밀버섯입니다. 야, 요거는 느타리처럼 잘게 잘게 찢어서 볶음용, 찌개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자, 식용버섯이고요. 자, 아래 밑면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하시고, 가운데가 아주 더 옆면보다 색깔이 짙습니다. 이것이 밀버섯입니다. 자, 반가운 가지버섯입니다. 색깔이 가지색이랑 아주 비슷하죠? 식용버섯 중에 아주 맛있는 가지버섯입니다. 자, 먹버섯이 여기도 큼지막한 것이 있습니다. 어, 잘 컸어요. 사람들이 왔다 갔는데 일주일 전에 제가 꼭꼭 숨겨놨더니 이렇게 그래도 남아있네요. 일부는 또 가져가신 것 같고, 위로 가볼까? 살짝. 여기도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먹버섯들이 보입니다. 자, 얘도 뭐 일주일 또 있어야겠죠? 그리고 여기도 먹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올라왔고, 야, 또 잘 키워봐야죠. 자, 저 아래는 많은데 한번 가볼까요? 짠, 짠. 줄로 다 이렇게 놨어요. 그죠? 여기는 아주 멋지죠? 먹버섯 삼총사 큰 거, 그 밑에 자손들 까치버섯입니다. 아주 맛있는 먹버섯. 자, 주말이니까 또 먹버섯 파티 해야죠. 돼지고기나 어, 소고기, 뭐 모든 찌개, 볶음, 특히 이거 능이랑 백숙에 넣으면 기가 막힙니다. 먹버섯입니다.
깨꼴, 깨꼬리 버섯이 아주 색깔 이쁘죠? 아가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어제에 의해서 깨꼬리는 절정입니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가지버섯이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밤버섯, 가지버섯 얘네들이 나온 다음에 송이능이가 그 다음 차례로 나올 겁니다. 자, 반가운 가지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탐스러운 먹버섯이 이렇게 이쁘게 자랐습니다. 자, 큰 거 아주 크면 더 크겠지만 주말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에 요건 가져갑니다. 너는 패스. 자, 이곳에도 가지버섯이 요렇게 요렇게 삼총사. 자, 애기도 나왔고 아주 맛있는 가지버섯입니다. 이동. 여기도 얼마 안 된 먹버섯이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잘 크쇼. 자, 여기도 먹버섯이 비를 맞아서 아주 촉촉하게 젖어 있네요. 어이구, 해가 떠서 쨍쨍 말라야 되는데. 자, 먹버섯 산행은 계속됩니다. 쌀이. 여기도 먹버섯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라쌀이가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있죠? 보라돌이, 보라쌀이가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 바위 밑에서 잘 크고 있고, 여기도 아주 깨끗한 보라돌이, 보라쌀이가 참쌀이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잡쌀이들이 요렇게 또 크고 있네요. 여기는 먹버섯, 참쌀이, 잡쌀이 다 같이 자라고 있는데요. 좋아 좋아. 자, 채취해보고 또 인사드립니다. 단풍잎과 잘 어우러져서 크고 있는 까치버섯.
곰버섯, 먹버섯 이렇게 부르죠. 자, 먹버섯 개체수는 좀 되는데 아무데나 있진 않아요. 구강자리에만 있고. 자, 오늘은 좀 안 돌아본 쪽으로 좀 돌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자리들 만나는 것 같습니다. 먹버섯입니다. 오예! 자, 여기도 먹버섯이 이쁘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더 작은 아가도 귀여워! 자, 오늘은 뭐 송이, 능이는 아직 멀은 것 같아서 먹버섯 자리랑 쌀이버섯, 뭐 참싸리 이런 거, 가지버섯 이런 거 나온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자, 이동 또 하지만 먹버섯 자리로만 또 돌기 때문에 오늘 송이 능이는 예, 못 볼 것 같고, 자, 빨리빨리 돌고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산행기 여기서 또 마무리 하겠습니다. 무조산 약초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